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으로의 변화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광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영광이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우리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것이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목적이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해도, 돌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의 부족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우리 인간이 영광을 돌리지 않아도 영광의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 성경의 전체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입니다. 영광. 구약에는 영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영광은 하나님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빛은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에는 영광이 없어요. 왜? 영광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신 적이 없습니다. 설상 있다고 해도 모형이요 그림자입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현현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게 구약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신 것이 신약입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신 분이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도 예수가 누구냐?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독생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나타나심부터 비로소 이 세상에 영광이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야. 하나님의 빛이 임한 거야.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신 거야.
그래서 구약에는 물론 구약의 기도가 있죠. 기도. 구약의 기도와 신약의 기도가 차이가 뭐냐? 구약의 기도는 영광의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신약의 기도는 영광으로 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영광의 기도. 그래서 구약의 기도는 천사가 가지고 상달시키는 기도지만 영광이 이 땅에 오신 다음에 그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는 성령이 가지고, 성령이 상달시킨다는 겁니다. 성령이. 그러니까 구약은 천사가 기도를 가지고 올라가고 신약은 성령이 가지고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왜요? 영광이에요. 그래서 구약에는 기도가 있어도 다 모형입니다. 그림자입니다. 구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율법에는 영광이 없습니다. 영광이 없어요. 영광이 없으니까 진리가 없어요. 진리가 없으니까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구약의 율법으로는 구원을 주거나 은혜를 주거나 영생을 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으로는 육체의 예법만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 6장 9절에 보면 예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니 그 전에 기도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또다시 기도를 하라 하는 이 말씀은 구약의 기도는 모형이었기 때문이다. 아무나 기도한 게 아니라 유일하게 선택을 받은 단 한 사람만 기도했다. 누구에게 기도했냐? 천사에게 기도했고, 천사가 접수해서 천사가 경유하여, 선택받은 단 한 사람이 천사를 경유하여 하나님께 상달을 시켰다. 그러나 영광이 이 땅에 나타나신 이후에는 이제는 기도를 해도 그 영광이 어디에 있다? 예수의 이름에 영광이 있다. 예수의 이름에 뭐가 있다? 영광이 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서 받으셨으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영광으로 기도하고 영광으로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다 영광입니다. 영광. 예수의 이름의 영광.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영광입니다. 새 방언을 말하며 영광입니다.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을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영광, 영광입니다.
우리가 왜 변화되어야 되냐? 영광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내 영혼에 임하였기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12명인데 12명 중에 3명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형산에 올라갑니다. 이 산 이름이 뭐예요? Transform Mountain입니다. 변형산. 예수님이 거기서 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거기서 수리수리 마수리 이야 펑 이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그들의 영안을 열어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산. 그래서 그 산을 Transform Mountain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제자들의 영안을 열어. 근데 베드로는 잘 모르니까 거기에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나오니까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우리가 기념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다. 모세가 전한 분이 이분이다. 이분이다. 엘리야가 증거한 이분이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는 간데없고 소리가 다시 납니다. 하늘로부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모세가 증거한 이가 이분이요. 엘리야가 증거한 이가 이분이요. 이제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고 그 모든 영광의 그 그림이 다시 싹 덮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가 뭐라고요? 첫째, 영광이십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실 때 영광으로 오셨다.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다시 읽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누구예요? 예수가 하나님, 보여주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에도 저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인자가 영광을 얻었고 하나님도 인자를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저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인하여 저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첫 번째 이적을 어디서 행하셨어요? 첫 번째 이적, 갈릴리 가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첫 번째 이적을 행했습니다. 그 왜 했어요? 그 첫 번째 이적을 베푸신 목적이 뭐예요?
사람들한테 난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자야 이렇게 나타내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제자들에게 예수가 누구다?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제자들에게 예수가 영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하시려고 행하신 그 첫 번째 이적의 현장이 갈릴리 가나의 잔치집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요한복음 2장 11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영광의 하나님으로 믿으니라. 여러분 처음 들으셨다고 생각하죠? 처음 듣는다고 생각하죠? 첫 번째 이적이 제자들에게 뭐라고요? 예수가 바로 영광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하려고 행하신 이적이 첫 번째 이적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의 이름에 영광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예수의 이름에 영광이 있습니다. 영광. 영광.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이 영광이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영광이요. 예수님의 고난이 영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고난주간을 지키지 않는 것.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나를 위하여 울지 마라. 고난당하시는 예수를 위하여 울지 마라. 내가 가는 길이 영광이다. 영광. 예수님의 죽음이 영광. 예수님의 부활이 영광. 예수님의 재림이지 영광 중에 재림하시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제 얘기가 아니고요. 요한복음 7장 38절에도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7장 39절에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거로, 예수께서 아직 죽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이 뭐라고요? 영광, 영광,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는 뭐가 없다고요? 기도가 없다. 뭐가 없다는 말이에요? 영광이 없다. 구약에는 믿음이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영광이 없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이나 모든 사건이나 모든 의식이나 이런 말씀이나 이런 거 다 그림자요, 모형이요, 육체에만 임하는 법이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믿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인자이신 예수만 믿으시는 겁니다. 예수가 영광입니다. 영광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만 믿으시고 예수만 보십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은 진리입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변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변덕 부리지 않습니다. 요동치지 않습니다. 왜? 진리가 있기 때문에. 진리가 있다? 예수가 있다. 예수가 있다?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이 있다? 천국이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은 원망하지 마세요. 변덕 부리지 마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왜 원망합니까? 왜 원망합니까? 의심하기 때문에 원망하는 겁니다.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방인들은 약속을 가지지 못한 자들이요, 주문하듯이 기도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방인처럼 하지 마라. 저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시는 줄 안다. 중언부언한다. 이죠. 여러분, 우리는 약속이 있는 자요. 우리는 중언부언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들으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철이 나야 합니다. 철. 종교인은 철이 없는 사람입니다. 철이 있다, 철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말이 쇳덩어리가 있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철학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신앙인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신앙인입니다. 영적인 사람입니다. 영적인 사람은 신앙을 가진 자요. 신앙이 있는 사람은 신앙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신앙 철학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변덕 부리지 않습니다. 약속을 가진 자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입니다. 그럴 때 성령은 도와주시는 겁니다. 예수는 변형산에서 transform 영광을 보여주셨고, 그 영광이신 예수의 독생자의 영광을 가진 자들은 육체가 있는 동안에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변화된 삶이 뭐라고요? 체인지입니다. Transform과 체인지가 하나가 되는 것을 성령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럼 성도의 변화된 삶이 뭡니까? 예수의 증인된 삶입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나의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마가복음 16장 20절에 제자들이 두루 나가 말씀을 전파했어요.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굽니까? 세상에서 세상을 탈출하고 하나님께로 온 자들입니다. 마귀의 사슬을 끄는 자가 내가 아닙니까? 내가 예수 믿는 자가 됐다는 말은 나는 신을 바꾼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바꿨습니다. 예전에는 세상 신을 섬겼는데 이제는 예수를 보내신 참 하나님으로 바꾼 자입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있습니다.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예수의 사람, 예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체인지된 삶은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입니다. 나는 예수를 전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전하는 자가 사명자로 사는 겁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까지 가야 진짜 변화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변화의 삶을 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